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자, 첫날 어, 신규주 역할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물량 출회되면서 밑으로 쳐박았는데요. 이때 다른 유튜버들 뭐라고 합니까? 자, 이래서 신규주 하지 말랬다, 하지 마라, 결국 이렇게 되지 않느냐. 하지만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괜찮다. 어, 지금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정말 어, 좋은 포디, 어, 포디에게 최초 포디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만 붙으면 너무나 좋은 주식인데, 자, 구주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온 것 뿐이다. 어, 괜찮다, 가지고 있어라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첫날도 상한가, 그리고 둘째 날도 지금 현재 이십육 퍼센트까지 결국 갔네요. 만 육천 원까지. 제가 첫날 요 시가 부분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제가 대응전략집에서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죠? 결국은 찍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때 밑에서 시총 얼마였습니까? 천사백억이었잖아요. 천사백억. 자, 거기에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 자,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한 삼백억, 삼백억 돈이면 유통비율 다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유통비율로 인해서 자, 물량 매집 싹 다 하지 않았습니까? 자, 보시면 보이세요? 백삼십오만 주 다 잡았다는 거죠. 이 물량들 싹 다 먹었습니다. 심지어 기타 법인 물량까지 다 잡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나올 물량도 없고, 자, 지금부터 나올 물량이라고 해봐야 추가적으로 기존의 임원들이 가지고 있던 주식 매수 청구권 그 정도인데, 아직 보호예수가 끝나지 않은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짜리 그 전에 미친 듯이 올려놓으면 어, 상관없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상승이 예정돼 있었다. 어, 신규주라고 무조건 피할 것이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어쨌든 목표가 제가 말씀드린 다 찍어드렸고, 제가 첫날부터 제 대응전략집에 말씀드린 목표가 단 이틀 만에 오십삼 퍼센트 드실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좋은 선구안, 결국은 우리가 여러 대응 전략 많이 세우고 어, 분석도 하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싸게 산다고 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결과적으로는 어떠한 종목을 선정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떤 종목이 나온다 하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 그 재무비율뿐만이 아니라 실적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유통 가능성까지 실제 트레이딩에 가능한 그런 부분까지 확실하게 분석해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다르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또 다른 대응 시나리오 관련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십이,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바로 보시면 자, 이거 스마트, 이 좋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얘기하신 분들 계세요. 자, 적자 되고 있으니까 안 좋은 거 아니냐. 자, 이거는요, 정말요, 신규주의 신자도 모르는 그런 바보 멍청이들이 하는 얘기니까 듣지 마시고요. 자, 신규주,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분위기, 그리고 유통 비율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초반에 어떤 누구가 주포가 잡았냐 안 잡았냐, 세력이 붙었냐 안 붙었냐 차이에 따라서 그 상승폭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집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어떤 아이돌이 있어요. 아이돌이. 어떤 아이돌이 있는데 너무나 이뻐요. 어, 몸매도 좋고 노래도 잘 부르고 끼도 좋아요. 이런 한 명과 두 명, 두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붙느냐, 자, 듣보잡 엔터테인먼트가 붙느냐에 따라서 그 기본적으로 성장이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그죠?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지금 주포가 붙지 못하면 결과적으로 빠른 성장 이뤄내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런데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포가 붙을 만한 거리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단순히 유통 비율이 낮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현재 테마, 시황과 같이 얼버무려져서 같이 올라갈 어떤 재료가 있는가? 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세력이 충분히 또 이용해 먹을 수 있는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디에서? 신규주에서. 제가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간파했고, 오르고 나서 말하는 그런 유튜버가 아닌 저 밑에서 저 바닥부터 말씀드렸잖아요. 너무나 좋다, 좋아 보이는데, 자, 오히려 이렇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드실 수 있었고, 자, 어쨌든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투자 잘하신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여러분 좋은 재료 영상 많이 드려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 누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여러분께 이런 올바른 판단하실 수 있게 근거들 다 제시해 드릴 테니까, 자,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앞으로 여기 만 육천 원 뚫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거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또는 뚫은 다음에 주저앉는다면 어디까지 주저앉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지지받아가지고 나아갈 것인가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제가 당연히 전부 적어놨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어떤 거 적어놨냐? 자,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끼 분석해가지고 제가 오십 퍼센트까지 말씀드려놨죠. 그래서 만 육천 원까지 결국은 도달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런 게 다 여러 가지 통계 데이터에 의한 거기 때문에 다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세력이 매집한 물량의 파워, 양, 앞으로 나아갈 방향, 몇 배까지, 그런 것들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꼭 매수매도 대응에 사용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자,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 잘, 대응 잘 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는 거 구독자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뒤져봐도요, 가격대 정확하게 말해주는 그런 유튜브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 놓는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고, 자, 외부 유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것들을 꼭 본인이 한 것 마냥 이렇게 외부 유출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그런 유튜버들이 있는데, 물론, 물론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고 싶은 기본적인 마음이야 이해는 하지만서도, 자, 잘못된 정보를 잘못된 정보를 어, 시청자분들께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 우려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드시 구독자분들만 받아서 사용하고 계시고, 자, 이러한 대응 전략은요, 그때그때 수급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새로이 작성합니다. 지켜보시다가 내가 정말 모르는 지점에 왔다, 애매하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보내드렸는데 그 중에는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도 안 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무래도 제가 대응전략집 너무나 인기 많지 않습니까? 자, 하루에 받는 문자가 백 통이 넘어요. 그러다 보니 자, 누적해서 오는 번호 같은 경우 스팸 처리가 되기도 하고, 자, 저희 직원분이 분류하다가 누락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개인정보 때문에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또 번호를 다 폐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락되는 점 미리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자, 만약에 보내는데도 꼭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재전송, 재전송이란 말 같이 적어가지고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스팸 처리 안 되고 제가 바로 우선적으로 조금 더 신경 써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우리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세계 최초 포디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압도적인 회사입니다. 자, 앞으로 세계 유수의 기업과 더욱더 큰 시너지 낼 만한 재료 너무 넘쳐나고요. 현재도 지금 삼성전자, 모비스 다양한 기업들과 같이 협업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장기적으로 보신다고 해도 괜찮고, 그 다음 눌린다면 어디서부터 모아가야 될지 그런 것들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